어제 스트라스빌드에서 총소리가 나는 등 소동이 벌어졌죠. 뭐 군인들도 대동이 된것 같아요. 예, 마약범을 검거하기 위한 수사였는데요. 근데 이 과정에서 경찰관 한 분이 차에 치셨다고 해요. 그 범인이 범인에게 멈춰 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예, 그 거를 거절한 거죠. 예, 그것 때문에 강제적으로 차를 멈추기 위해서 좀 총도 쏘시고 그러셨나 봐요. 현재 치료를 위해 병원에 계시는데요 예, 생명의 위협을 줄 만큼 심한 심각한 부상은 아니라고 합니다. 다행이죠. 그리고 현장에서 3명이 체포됐다라고 합니다. 한인분들이 많이 사시는 대표적인 한인타운이잖아요. 이 스트라스필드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게 정말 놀랍고 충격이네요. 네, 아무튼 어떤 일이 있었는지 스트라스필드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궁금해하셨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제 한두 번 가는 스트라스필드가 아니기 때문에 저도 보고요. 너무 네, 놀라서요. 예, 이 기사 보자마자 예, 가져와 봤어요. 예, 아무튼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요. 내일도 주말인데 오늘 내일 예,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 씨 a